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다. 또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믿는 것보다 낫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께 피한다, 즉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사람을 믿는 것보다 훨씬 더 낫다. 백 배, 천 배 낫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 피한다는 거 역시 마찬가지죠. 하나님께 의지하고 나아갈 때 세상의 권세자들, 여기 고관들을 권세자들이죠. 저들을 믿는 것보다 낫다. 그래서 성경에 이렇게 믿는 게, 의지하는 게 뭐냐, 피하는 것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즉 기도하는 그게 하나님께 피하는 거예요. 사람의 도움은 일시적입니다. 또 도울 때 사실은 조건이 따르기도 합니다. 내가 널 도와주면 너 나를 어떻게 할래? 뭐 등등. 너 내가 이렇게 해줬으니까 너 나한테 이렇게 해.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도움을 주셔도 아무 조건이 없어요. 그냥 믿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셨어도 어떤 조건 내주시지 않으셨어요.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도 어떠한 조건도 없어요. 주님은 그냥 베푸시는 겁니다. 어떤 도움을 줘도 아무 조건을 내세우지 않죠. 하나님께 피하면 그래서 실패를 했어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고관들, 세상의 권세자들이죠. 힘과 권세 있어도 역시 인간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실망을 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대는 삶은 안정된 삶으로 바꿔질 줄로 믿습니다. 왜 이런 말 있잖아요. 소도 언덕이 있어야 비빈다고. 기댈 때가 있어야 가서 비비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거는 하나님께 기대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대요. 하나님께. 그래서 우리 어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하는 거고 하나님께 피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 인생은 인생을 살다 보면 참 싸움을 많이 해요. 뭐 여러 가지 문제로 싸우잖아요. 뭐 첫째로 질병의 문제. 그래서 질병과 싸우는 걸 투병이라 그래요. 싸움 투자를 써서 병과 싸운다는 거죠. 또 경제 문제로 싸워요. 그걸 생존 경쟁이라 그래요.
또 관계의 갈등 문제로 다퉈요. 또 외로움과 싸우기도 해요. 거기에 가장 크게 싸우는 건 뭐냐? 영적 전쟁, 마귀와의 싸움입니다. 마귀는 도적질하고 죽이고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나 예수께서 이 땅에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되 더욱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신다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싸움이 많아요. 그러나 시편 기자는 반복하고 있어요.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마지막 부분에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내가 그들을 끊으리로다. 또 구 절에서 십 절에서 끊으리로다. 십일 절에서도 그들을 끊으리로다. 십이 절에서도 그들을 끊으리로다. 다 끊어버리는 거예요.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뭐라고? 내가 그들을 끊으리라고. 여러분, 벌떼처럼 달려들어도 문 나라가 포위에 오는 것처럼 달려들어도 결국은 다 끊어버리라는, 끊어버린다는 거죠. 여러분이 끊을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하는 방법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세상의 권세자들을 의지하는 것보다 낫고, 문 나라가 에워쌌어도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그래서 구원을 얻으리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십이 절에서 벌들처럼, 이게 벌떼처럼 나를 에워쌌다 그랬어요. 즉 문나라가 포위에 들어오는 것과 같은 거죠. 그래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는 그것을 끊어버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심지어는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해도 누가 도와주시느냐? 하나님이 도우셨도다. 우리 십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경제 문제로 나를 쓰러뜨리려고 하고 있고, 갈등 인간관계로 나를 넘어뜨리려 하고 있고, 질병으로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했을 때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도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고 지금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너는 나를 밀쳐서 넘어뜨리려 한다 하더라도 누가 도와주신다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힘들어도 넘어질 때 도와주시고 쓰러질 때 손을 내밀어 일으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어려워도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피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성경에 말하잖아요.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세상의 그 어떤 사람들을 의지하는 것보다 낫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매어 달리는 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를 선한 길, 의의 길, 마침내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입에 노래가 되고 내 영혼의 구원이 되시는 거지요. 이 세상은 사랑 노래하고 슬픈 노래 빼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자는 무슨 노래를 불러요? 구원의 노래를 부르리로다. 할렐루야. 그래서 십사 절에 말씀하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나의 구원이 되셨어요. 그래서 구원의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십오 절 십육 절에서 하나님을 믿는 자는, 즉 하나님을 믿는 개인이든지 가정이든지 교회든지 다 기쁨과 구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우리 십오 절도 읽어봅니다. 시작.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십육 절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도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오른손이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즉 오른손이라고 표현한 거는 뭐냐? 강한 능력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도 왼손하고 오른손하고 하면 왼손제비가 아니면 오른손이 힘이 더 세지요. 그래서 웬만한 건 다 오른손으로 합니다. 즉 강한 손, 능력의 손, 힘 있는 손을 가리키는 거예요. 하나님은 능력의 손으로 일하십니다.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게 해요? 새벽마다 기도하고 시시때때로 기도해요. 왜? 하나님의 능력의 발로 우리 대한민국 지켜달라고.
전쟁 속에서도 지켜주신 하나님, 외정 때 핍박 속에서도 지켜주신 하나님, 바로 우리를 지켜준 그 팔이 주님의 오른팔이요 오른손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일제 삼십육 년에 완전히 없어질 뻔했던 나라가 다시 하나님의 능력의 팔로 연합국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육이오 때도 다 넘어가는 나라, 뭐 훅 불면 이제 끝나는 낙동강 마지막 이제 뭐 남은 거 손바닥밖에 없죠. 뭐 밀어버리면 끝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능력의 손, 하나님이 쓴 손이 어떤 손이냐? 바로 유엔과 미국이라고 하는 손을 쓰셔서 우리 대한민국을 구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나라를 위해. 그래서 성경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라를 위해서 엄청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사백삼십 년 종살이에서도 편안할 땐 기도 안 하는 거예요. 편안할 땐 그냥 편안한 줄 알고 있었어요. 고통이 오니까 그때 그제서 우리 못 살겠으니까 하나님 구해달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예비해 놓으셨다가 모세를 통해서 그 민족을 구원해 내시잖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여호수아가 있을 때는 평탄했어요. 왜? 여호수아가 하나님 의지하니까. 근데 여호수아가 죽고 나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움 겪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시느냐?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저들을 깨닫게 하고 저들로 하여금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드는 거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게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저들을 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사사시대를 보면 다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작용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나타나서 역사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있잖아요. 우리 성도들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늘 기도하잖아요. 자유민주주의가 지켜져야 교회가 지켜지고 교회가 살아있어야 하나님께 예배드리죠. 예배를 드려야 구원받는 무리가 많아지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어서 속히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서 무정부 상태가 없어지고 온 국민이 정말 평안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나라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늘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죠. 우리의 기도를 듣고 하나님의 하심으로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능력과 찬송이요 우리의 구원주이셔요. 지금 우리가 처한 현실이 아무리 어렵고 답답하다 하더라도 오직 여호와의 이름으로 살고 그분을 믿고 그분께 피하면 마침내는 우리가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께 피하라고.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세상의 어떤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만 피하는 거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그럴 때 내 편이 되어 주시는 거예요. 어떤 에워쌈을 당해도 벌떼가 벌떼같이 에워싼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에워쌈이 나를 공격해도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가난이든 그것이 질병이든 또 다른 문제든 원수마귀가 어떠한 방법으로 우리를 괴롭히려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새벽마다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게 하나님 의지하는 거죠. 하나님께 피하는 거죠. 우리의 기도는 하늘나라에 상달돼서 반드시 좋은 결과로 우리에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질병과 싸워서 이기고, 가난과도 싸워서 이기고, 각양각색의 여러 가지 문제와 싸워서 이기고, 원수마귀와 싸워서 이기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문제 속에서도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